굳이 웨지우드는 역시 옛날 이런 옛날 라인들이 예쁘다. 요즘 나오는 웨지우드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영국산도 아니에요. 인도네시아산이에요.
근데 <laughs> 오늘 여자 아울렛 가서 너무 실망했어요?
네, 솔직히 요즘 나오는 웨지우드에 대해서 실망한 거죠. 난 옛날 게 좋다고. 좀 자세히 한번 봐봐요. 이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 부조를 이 원래 이 소서를 따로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이 부조를 위에다 덧붙인 다음에 이렇게 한 거잖아.
맞아, 맞아.
그렇기 때문에 이게 딱 덧붙였다는 티가 나고 이게 아름다운데.
그래서 좀 하자가 있는 것도 많은데 그래도 좋아.
그치. 원래 그런 맛에 쓰는 거야, 웨지우드.
그게 <laughs>
사실 그치. 웨지우드 같은 경우 보면은 지금 여기도 보면은 여기 밑에 굽에 약간 뭔가 밑에 뭔가 자국들이 있긴 해.
산발이 자국.
사실 이런 게 뭐 빙혈도 많이 생긴다고 하고. 하지만 이그저 상점에서 파는 물건이 그런 게 없다는 거야.
<laughs> 아니, 있어. 그렇게 말하면 안 돼.
아, 있어.
과대 포장하면 안 돼.
있는데 있다고 말하지. 있으면 있다고 얘기를 하지 절대 그거 갖다가 뭐 숨기거나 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깨끗해. 이그저 상점은.
당신은 누군데 이 계절을 응원하나요?
그냥 저는 팬이에요. 딱히 연관은 전혀 없어.
너무 웃겨.
난 이 부조가 너무 좋아. 이 부조가 뭐 이게 입술에 걸리적거린다고 느낄 수 있는데 이게 입술에 닿는 게 진짜 느낌이 좋아.
근데 이거 진짜 호불호 갈린대. 이게 닿아서 싫다는 사람이 있고 닿아서 좋다고.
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닿아서 좋아. 그러니까 이런 거는 또 아마 거의 수작업으로 만들었을 거기 때문에 이게 수작업이 아닐 수가 없잖아. 아마 이 부조 모양이 다 다를 거야. 이거 하나 가져와봐.
맞아.
이거 하나 가져와봐.
잠깐만.
하늘색. 찍고 있는 거야? 봐봐, 이게 사람 손으로 만든 거다 보니까 매번 같은 모양으로 만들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위에 부조의 모양은 뭐 아마 찍어내는 거니까 비슷하겠지만 붙일 때는 사람 손으로 하다 보니까 모양이 이제 조금씩 다르지. 이제 뭐 여기는 이 손잡이 모양을 기준으로 보면은 여기랑 여기가 좀 다른 것처럼 이렇게.
맞아. 이거 웃긴 게 가끔 사람 손 지문 자국도 있어.
그게 개미친 거야. 지문 자국 이런 거 사람 손으로 만들었다는 게 완전 진짜 인증이잖아. 그 사람의 지문이 여기 남아있다?
와. 진짜 지문 자국이 있어.
그러면 이걸 만든 그 장인의 숨결이 여기 녹아있다는 거야. 이 장인, 그 지문을 감식하면 그 장인이 누군지까지 알 수 있어. 죽었겠지.
죽었겠지.
그게 개미친 거예요.
응.
아니, 나도 왜 이게 좋아.
너는 하늘색이 제일 좋지?
아, 근데 지름, 아, 나는 원래 푸른 계열을 항상 좋아했어.
음, 음,
옛날부터 뭘 하든. 그래서 그런 거지.
음,
그리고 사실 푸른 계열이 많이 만들어졌잖아. 많이 만들어졌다는 거는 그게 예쁘다는 거야.
음, 맞아.
사람들 보기에.
차 한잔 하자.
여기다 먹자, 그럼.
그래.
끝.